출퇴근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작업하다가 아!
아,
<laughs> 아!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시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정승현이라고 하고요. 레코딩이나 라이브 세션,
그러면은 베이스를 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마 그 베이스를 치는 사람 열에 여덟 명 정도는 처음부터 난 베이스를 할 거야 이렇게 시작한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음,
<laughs> 뭐 교회에서 기타를 치다가 이제 전향을 한다든지.
아, 네.
근데 저도 전향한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 원래 작곡을 전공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학교를 들어가려다 보니까 경쟁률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원래 리듬 악기 쪽에 관심이 많았어요.
아, 네.
드럼을 치고 싶었는데 아버지께서 드럼은 절대 안 된다. 곡을 써야 돈을 번다. 이런, 이런 마인드셔가지고 보니까 학교의 경쟁률이, 베이스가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더라고요.
아,
그래서 베이스로 학교를 들어가서 곡도 쓰고 하겠다.
네.
일단은 학교를 들어가겠다 하고 바꿨는데 곡은 뭐 거의 뭐 안 쓰고 있죠.
음, 네. <laughs> 그럼 이제 거의 베이시스트가 된 거네요.
네. 아, 그렇죠. 네. 지금은 너무 존중을 해주셔가지고, 네, 되게 우리 아들 짱 멋있어.
음, 아.
<laughs> 이렇게.
그러면은 아버지께서 곡을 써야 돈을 번다라고 하셨는데 아버지가 음악을 하시는 분인가요?
음, 네. 아니, 아버지가 이제 음악 평론가가 꿈이셨다가, 근데 이제 진로를 생계 때문에 은행원으로 가셨다가 지금은 이제 퇴직하시고 카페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음. 그러면은 연주자도 되게 분야가 많잖아요.
네.
주로 하는 장르라거나 아니면 내가 이거는 진짜 잘한다.
아, 뭐 사실 좀 전문적으로 돈을 벌려면은 뭐든지 다 잘해야겠지만 재즈는 좀 약합니다.
아,
<laughs> 근데 음악을 가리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나는 이것저것 다 잘한다.
네, 한마디로 말하자면 뭐 올라온 아, 재즈도 뭐 흉내 정도는 냅니다.
<laughs> 재즈 빼고 다 잘한다. 아,
<laughs>
그러면은 여기가 집이잖아요. 오피스텔에 있는 가정집인데 방음 공사를 따로 안 해놨잖아요.
네.
그러면은 아무래도 베이스다 보니까 저음이 가장 많이 울리면서 방음에도 어렵기도 하고 그런데 집에다 방음 공사를 안 하고 작업을 하면서 뭔가 불편했던 거나 그런 거는 없을까요?
네. 아, 그쵸. 네. 얼마 전까지는 없었다가 최근에 한 번 있었어요.
네.
곡을 연습하고 있는데 이제 그 곡이 또 약간 락킹한 곡이었어요.
아, <laughs>
그래서 좀 후들겼죠. <laughs> 네, 좀 후들겼는데 바로 민원이 오더라고요. 그런 민원 한번 들어오고 이제 조금 사리면서 하고 있어요.
그 시간대가 몇 언제쯤이었죠?
열한 시 반이었는데.
<laughs> 아, 저녁이요?
<laughs> 네. 네. 그건 제가 잘못했죠. 네.
저 사과해야죠, 그러면은.
네. 네, 잘못했죠.
음, 그럼 낮에는 좀 괜찮은 편인가요?
낮에는 아무런 터치가 없었어요. 뭐 잠깐 잠깐은 여기가 또 아파트가 아니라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그 정도 최소한의 설비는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둘러볼까요?
아, 그럼요.
예.
가시죠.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일단은 그냥 가정집이고요. 여기 방만 이렇게 작업하는 공간 겸 침실, 잠도 여기서 주무시는 거죠?
아, 그럼요. 여기가 제 방이니까요.
아, 그러면 작업실 겸 침실, 생활 공간이 되는 곳인데 한번 안쪽을 볼게요.
아, 그쵸. 네.
자, 그럼 들어와서 보면은 일단은 책상이 좌우에 하나씩 있고 침대 있고 행거랑 이것저것 있네요. 이쪽이 메인 작업 테이블이겠죠?
네, 그쵸. 이쪽은 이제 음악 작업할 때, 그리고 이쪽은 문서 작업, 그리고 간간히 뭐 게임도 좀 하고, <laughs> 네, 그러고 있습니다.
음. 아. 아, 네네. 음악 작업 테이블을 먼저 좀 볼게요.
네.
보면은 가운데 아이패드인가요?
아이패드인 척하는 케이스죠. 네, 아이패드.
아, 이, 어, 왜 있죠?
<laughs> 아, 여기 있습니다. 아이패드는.
아, 아이패드가 따로.
네. <laughs> 요거, 요거 샀거든요.
아, 그래서 그러면은 저거는 그, 그 아이패드 케이스는 그냥 관상용인 건가요?
이것도 후보템. 아, 아니에요. 이게 제가 레슨하거나 할 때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타이핑 하려고 샀는데 단점이 뒤로 안 제껴져요.
네. 네.
뒤로 안 제껴져서 악보로 활용을 할 때 이렇게 해서 보면대 착 붙으니까 그럴 때 이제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음. 그리고 인터페이스를 먼저 볼게요.
네.
인터페이스는 아폴로 트윈을 사용하고 계시고 스피커는 제네렉, 저게 칠 인치인가요?
이게 오 인치예요.
오 인치면은 방 사이즈나 아니면 가정집인 거에 비해서 너무 크다거나 그런 거는 느낀 적은 없으신가요?
그게 이 방을 딱 보고 스피커를 결정했는데 이 모델이 그 팔삼삼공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제네릭 그 이게 마이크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와서 내가 원하는 수음 위치에서 룸 어쿠스틱을 조정을 해줘요.
오. 아, 룸 튜닝이 되는 거네요.
네네네.
오, 너무 좋다.
이게 저희 집이 아니니까 <laughs> 룸 어쿠스틱 설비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 뭐 베이스 트랩을 넣는다든지 붙이는 것도 살짝 부담이 되니까 그래서 이 모델을 선택했는데 booming이 어느 정도 잡혀요.
그쵸. 네.
근데 완벽하진 않습니다.
오, 어, 그래도 룸 튜닝 되는 거 너무 좋네요.
<laughs> 네.
저거는 따로 구매를 해야 되나요? 룸 튜닝 마이크는?
아, 이거를 번들로 팔아요. 네, 이렇게 세트로 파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아,
세트로 구매를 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저희 같은 그런, 네, 영세한 음악가들은 <laughs> 이렇게 세트 품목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영세한, 네. 그쵸, 그쵸.
네.
자, 그리고 맥북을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네.
여기 디아이.
아, 예, 디아이.
저거는 근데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바로 안 물리고 디아이를 거쳐서 가면은 어떤 게 장점이 있나요?
네. 네. 이제 레디를 쓰는 이유가 이게 진공관 디아이예요. 그래서 앰프가 없잖아요, 지금.
아, 네네네네.
네, 이거는 레슨용이고 <laughs> pedalboard에서 레드 디아이로 넘어오는데 거기다가 이제 진공관 앰프의 질감을 섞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크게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laughs> 네.
자, 그러면은 페달을 좀 볼게요.
네.
장비 엄청 많네요.
아, 베이시스트 치고 많죠.
얼마 정도 드셨나요?
시행착오까지 합쳐서 삼백 좀 넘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아, 뭐 사고 팔고 뭐 하면서.
<laughs> 네. 이 기간도 오래 걸렸어요. 이렇게까지 오기까지.
아, 그리고 테이블은 미디 데스크인 것 같네요. 저기 페달, 페달도 있고, 음, 건반은 엠오디오 키스테이션 육일 건반 사용하고 계시고, 이 책상은 어디 거죠?
음, 네. 건반인데, 네, 육 일 건반. 이게 퍼니핏이라고, 네, 이걸 선택한 게 뭐 튼튼한 것도 튼튼한데 방진 기능이, 네, 네, 이게 딸려와요.
그 퍼니핏. 예. 아, 저게 딸려오는 거예요?
무-, 물론 제네릭이 여기 방진 그 설비가 돼 있긴 한데 그래도 한 번 더 잡아주는 느낌으로다가.
아, 예. 음, 앰프는 모델이 뭘까요?
펜더에서 나온 럼블 백인데요.
럼블백.
럼블 백 숫자 네. 써있듯이 백 와트죠.
집에서 쓰기에는 볼륨을 좀 작게 해놓고 써야겠네요.
네, 볼륨 좀 작게 해서 쓰고 있고, 그럼에도 이제 와트수가 있는 거를 쓰는 이유가 해상도. 확실히 똘똘이 앰프랑 큰 앰프 쪽 작게 치는 거랑은 느낌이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럼블 백, 이, 이 앰프 굉장히 클래식하고 조금 저음이 벙벙거리는 느낌은 있는데 그 정도는 또 프로다 보니까 <laughs> 또 이큐잉으로 확실하게 잡아주는, 네, 그런 모습.
아, 해결할 수 있다. 그러면은 반대쪽 책상도 간단하게 볼게요. 요쪽에도 스피커가 보스, 저거는 모델이 뭔가요?
네, 보스 컴패니언 파이브라는 모델이고요.
아, 네.
요거가 이제 음악 감상할 때 되게 좋고요. 일부러 이런 스피커를 놨어요. 음감용. 네, 이쪽에서 작업하고 이렇게 넘어와서 또 들어보고.
아, 아, 모니터하고.
네, 그쵸.
그러면은 침대가 바로 옆에 있는데 사실 일어나면은 출근, 다시 누우면 퇴근이잖아요.
네. 출퇴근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작업하다가 아!
아,
아! 그리고 다시 출근. 아!
아, 아. 그러면은 베이시스트니까 악기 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악기 소개요?
네, 이거는 어떤 악기죠?
네, 이거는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 펜더사에서 나온 그 육십팔 년 오리지널 재즈 베이스입니다.
예. 육십팔 년. 오, 얼마예요?
굉장히 제가 살 때 당시에 한 칠백만 원 정도 가까이 샀던 것 같아요.
빈티지 악기네요. 육십팔 년도면은.
네, 저희 어머니랑 동갑인 친-, 친구, 아니, 어머님이십니다.
아, 아.
<laughs> 네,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악기입니다. 왜냐면 평생 가져가야죠.
또 다음 악기 보시죠.
자, 얘는 켄 스미스 아, 아세요?
네. 네. 아, 들어봤죠.
네, 스미스고, 예, 얘는 저랑 친구예요. 네, 구십사 년 게띠입니다.
어,
이 친구도 보시면 세월의 흔적들이 조금 있는데,
네. 거의 한 삼십 년 가까이 된 베이스 치고는 근데 되게 상태가 괜찮은 편 아닌가요? 이 정도면은?
아, 삼십 년이 아니고 이십팔 년이죠.
아,
네.
이십팔 년. 네.
예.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또 이제 올드 스미스에서만 느낄 수 있는 big head.
어. 아, 요게 이제 올드 모델에서만 나오는 그런 형태인가 보네요.
네. 그렇죠. 네, 검은색이고 또 요즘 나오는 거는 여기에 두 개, 여기 세 개 이렇게 박혀 있는데 얘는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아. 아. 요거는 얼마죠?
얘는 한 오백만 원 정도 중고가.
요것도 중고가 오백.
네, 그렇, 네.
그러면 시간이 갈수록 비싸지나요?
그거는 펜더 한정인 것 같아요.
아. <laughs>
<laughs> 네, 너무 악기 자랑하는 것 같나?
아, 아니.
<laughs> 뿅!
얘는 뭐죠?
아, 얘는 이제 아뜨리에.
아뜨리에.
네.
아, 요건 저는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인데.
네. 네. 얘는 딱 그거예요. 일본. 이게 누구 시그니처인데 아오키 시그니처라고.
스티브 아오키요?
아, 아니요. 앞에 name을 모르겠는데.
아, 무슨 아오키?
<laughs> 네, 일본의 유명한 세션 분이 있습니다.
예.
요즘 또 시티 팝 한창 유행했었잖아요.
아, 그쵸.
네, 그때 구매를 했고, 이 악기는 뒷판에 베이시스트 서영도님 사인이 있더라고요.
음.
이 뒷판을 까보면 있어요. 네.
아.
네, 그분이 공삼 년도에 한국에 가져오신 악기인 것 같아요. 네, 얘는 중고로 이백만 원에 구입했어요.
아.
좀 저렴하게 잘 샀습니다. 너무 악기 자랑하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주세요.
작들이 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네, 저는 베이시스트 정승현이었습니다. 혹시나 이제 쓰임이 있다면 연락 주세요.
예.
<laughs>
그러면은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